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환풍기 하나 또 나왔습니다. 예, 환풍기 하나 나왔는데요. 이거는 뭐 연도가 오래되어 있는 것 같지 않고요. 최근 거라 가지고 큰 기대는 안 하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근데 이 줄을 당겨 보니까 줄이 딱딱 걸려야 되는데 이게 안 걸리거든요. 요, 요 부분이 고장나서 버린 것 같습니다. 이 모터는 제 생각인데, 예, 멀쩡합니다 지금. 예, 제가 보기에는 이, 여기, 여기, 여기가 고장나서 버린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뜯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요게 환풍기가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음, 이, 요게 하, 하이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이펜. 하이펜이고 모델명은 여기 적어놨네요. 엘디 피에스 이오육, 엘디 피에스 오육, 이오육입니다. 엘디 피에스 이오육. 예. 음, 예. 환풍기 엘디 피에스 이오육이고요. 아, 소비전력 사십 와트, 날개는 이백오십 밀리미터이고요. 어, 어, 이게 어디 제품이고, 하이펜 엘디 주식회사 엘디 하이펜입니다. 자, 한번, 한번 먼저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지금 여기에 고장이 여기에서 나는 것 같은데, 여기 일단 제가 뭐 고칠 수 있는 건 아닌데 한번 요, 일단 여기 개폐를 한번 해볼게요. 예, 요 고장 맞네 이게. 일단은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돌리면은 이게 딱딱 걸려줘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음, 어, 됐네요. 아, 이게 되네. 이게 사용 가능합니다. 이래, 이래 보면. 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딱딱 걸려줘야 되거든요, 이게. 딱 당기면 이게.
될 것 같은데 이제 음, 전원을 꼽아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사용 가능하면은 이게 뭐 굳이 뭐 버릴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예. 자, 한번 꽂아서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들어가죠. 예. 여기 고장 맞네요. 네. 이거는 뭐 사용 가능합니다. 예. 고장 이천이십일 년도 제품이니까 이게 뭐 오래됐는 건 아니고, 음. 고장이 여기에서 고장이 나가지고 버렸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 해가지고 체결해 가지고요. 제가 사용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리고 고장품이라도 자세히 살펴보면은 이게 어디서 고장났나 하면은 당겨 가지고 딱딱 온오프가 걸려야 되는데 안 걸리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풀어서 요 레버를 약간 요거 있지 않습니까? 요거 요렇게 요거 레버를 나사를 약간 돌려주면 됩니다. 요거 약간 풀어주면 된다는 거예요. 너무 빡빡하게 걸려 있어 가지고 어 이게 안 되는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돈 벌었네요. 이래서 돈 버는 거죠. 음, 버린 사람은 조금 아쉽지만 저한테는 이렇게 해가지고 사용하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깨끗하게 닦아가지고 <clears throat> 오늘 또 이렇게 자원 추출을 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또 돈을 버는 경우가 이게 있거든요. 이게 음. 고장품에도 잘 살펴봐야 됩니다. 자, 이거 뭐 이천이십일 년도 제품 얼마 되지도 않습니다. 이게 깨끗하게 청소를 해가지고 문지 이런 데 깨끗하게 틀어가지고, 안 그러면 분해를 해가지고 청소를 하는 게 좋고, 정 뭐 이렇게 뜯기 귀찮으면은 예, 이렇게 문지를 깨끗하게 음, 해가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청소를 하면 해야 되겠네요. 안에 그렇게 더럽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오래되는 게 아니고 이천이십일 년도 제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아까 같이 이렇게 당겨 보면 아까 딱딱 걸려야 되는데 안 걸리잖아요. 그죠? 지금 되죠. 이렇게 딱딱 소리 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야지. 다시 한번 틀어볼까요? 음, 다시 한번 틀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되죠. 이렇게. 음. 예, 됐습니다. 그 이 부분이 빡빡해서 안 돌 때는 이걸 뜯어 가지고요. 아까 같이, 아까 같이 어디에 보여야 되느냐 하면은, 저도 하도 이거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요, 이걸 압니다. 이 부분이 고장 잘 나는데 선이 당겨 가지고 온오프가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온오프 되려고 하면 딱깍딱깍 소리가 나야 됩니다. 딱깍딱깍 소리가 안 날 때는 이게 걸려서 안 빠지는 거. 그리고 요 부분 있지 않습니까? 요거에 나서 있죠. 중간에 요 부분에 좀 빼고, 아, 좀 모르니까 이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 예. 요 부분, 요 부분을 조금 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풀어주면은 이게 풀립니다. 이게 딱딱딱딱 소리가 납니다. 예. 일단 딱딱딱딱 소리가 나야 되는데 안 나고 온오프가 안 되면은 고장, 고장인 줄 알고 버리거든요, 사람들이. 예. 고장이 아닙니다. 예. 고장이 아니니까 사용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이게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 이, 이게, 예. 이게 뭐가, 뭐가 딱 하면서 딱딱 들어가야 되는데 뭐가 안 맞나? 근데 예, 이렇게 해서 하나 오늘 또, 예, 돈 벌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거 뭐 나눠 갈게요. 또. 예, 환풍기 필요하신 분, 이천이십일 년도 제품입니다. 환풍기 필요하신 분, 예, 마이팬 엘디 피에스 이오육입니다. 이런 거 살려면 돈 좀 그래도 줘야 될걸요. 몇만 원 줘야 될걸요. 자, 다시 한번 꼽아볼게요. 음. 이게 딸깍 소리 나죠? 이게 딸깍 소리 나야 됩니다. 이게. 예. 고장인 줄 알고 저도 버리려고, 좀 자원 추출하려고 그랬는데, 모타 구리 빼려고 그랬는데, 예, 깨끗하네요. 예. 뭐 나눔하겠습니다. 요 영상을 올리고 난 일주일, 예, 일주일 간만, 예, 나눔하겠습니다. 예. 나눔할 때 댓글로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제 메일로, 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요, 요 제품은 나눔하겠습니다. 깨끗합니다. 예, 예, 요 청소만 약간 해주면은 오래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 좀 사용하다가 이 부분에 지금 아까도 땡겨봤죠. 이 부분에 땡기니까 온오프가 안 되고 딸깍딸깍 소리가 나고 온오프가 안 되니까 버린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어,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